방송인 에이미가 현직 검사의 도움을 받아 재성형 수술을 받고 수술비까지 변상받은 것으로 드러나 공분을 사고 있습니다. 대검찰청 검찰본부는 지난 15일 변호사법 위반 공갈 등의 혐의로 춘천지검 소속 전모검사에 대해 구속영장을 청구했습니다. 검찰에 따르면 전 검사는 프로포폴을 투약한 혐의로 자신이 구속 기소했던 방송인 에이미의 부탁을 받고 그가 성형수술을 받은 서울 강남구 모 병원에 압력을 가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전 검사는 이 씨로부터 성형수술 부작용 때문에 힘들다는 말을 듣고 성형외과 병원장 최모 씨를 만나 재수술과 치료비 환불 등을 요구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이에 최 씨는 에이미에게 무료로 재수술을 해줬으며 기존 수술비 및 추가 치료비 등 1,500만 원 정도를 변상한 바 있습니다. 에이미가 현직 검사의 도움을 받은 사실을 접한 누리꾼들은 두 사람의 관계를 의심하며 실망스러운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